사랑하는 귀엽고 깜찍한 우리 빡친 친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드디어 이제 우리가 7단원 마지막까지 왔네요. 이렇게 즐거울 수 있을까? 네. <laughs> 네, 피디님도 한번 이렇게 저처럼 억지로라도 가식적으로 한번 웃어주실래요? <laughs> 자, 지금부터 이제 선생님과 함께 자, 살기 좋은 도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자, 여러분들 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점점 가면 갈수록 그 소득 자체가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어. 그치? 굉장히 이제 많이 벌고 있죠. 피디님 같은 경우 얼마 벌고 있습니까? 지금 도시에 살고 계신데 얼마 정도?
없어요.
없어요? 왜 없어요?
네.
그지네?
네, 무료로 일해요.
아, 무료로 일해요? <laughs> 그렇지 않습니다. 저분은 선생님의 사랑을 또 갑으로 받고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 소득이 엄청나게 증가한다. 그래서 이제 소득이 이제 증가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뭐에 관심을 가기 시작하냐면 내가 삶을 사는 데 있어서 그 삶의 질에 엄청나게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제 질과 양이 있다면 양을 따졌지, 그치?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 1950년대, 그 다음에 60년대 이럴 때는 전쟁 끝난 지 얼마 안 됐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내가 무엇을 먹느냐가 굉장히 중요했어요. 그쵸? 그러니까 뭐든지 이제 위장에 가득 찰 때까지 그냥 막 퍼먹어야 돼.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중요했어. 그러나 지금 같은 경우에 먹는 것만 되지 않고 내가 얼마나 문화생활도 잘 해야 돼. 그치? 그러니까 비스트가 콘서트 했다. 그러면 가가지고 뷰티, 뷰티 이런 것도 해야 되겠고. 그러니까 뭐냐면 뭔가를 우리가 삶의 질적인 측면을 본다는 거죠. 그렇다면 삶의 질이 높다는 것, 삶의 질이 높은 곳이 결국 뭐를 갖다가 얘기하는 거냐면, 아, 이런 곳이 바로 살기 좋은 도시 아니겠는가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알았지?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선생님과 함께 살기 좋은 도시의 특징을 정리해 보도록 할 건데, 요게 시험 문제 1타니까 반드시 기억하면 돼. 자, 그러면 살기 좋은 도시의 특징들 지금부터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가장 대표적으로 일단 여기가 되게 살기 좋아야 돼. 그러려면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이곳은 굉장히 쾌적한 환경을 가지고 있구나. 여기서 얘기하는 환경이라는 것은 자연환경을 얘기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그곳에 막 쓰레기가 넘쳐나요. 집 문을 열었는데 쓰레기가 우리 집에 막 들어와. 이렇게 딱 들어와. 그러면 여러분들 어떨까요? 살기 힘들겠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길거리를 걸을 때마다 이렇게 음식물 쓰레기 냄새가 계속 내 코를 이렇게 간지러워. 그러면 살기 힘들지. 근데 어떠냐면 굉장히 쾌적한 거야. 깨끗하고 그다음에 막 자연환경 만날 수 있고 이런 것도 굉장히 좋죠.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뭐냐면 어쨌든 간에 살기 좋은 도시는 뭐 해야 돼? 내 소득이 높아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는 높은 소득을 얻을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좋은 직장들이 좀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살기 좋을 것이고, 그다음에 또는 어떻게 되면 정치적으로 굉장히 안정되어 있어야 돼. 근데 예를 들면 이제 정치적으로 불안하면 무조건 전쟁 터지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곳에서 이제 끊임없이 24시간 전쟁이 터져. 그러면 어떨까요? 불안하겠죠. 살기 안 좋은 삶의 질이 확 내려가지, 그치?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안정되어 있어야 된다. 뭐 이것을 어떤 책에서는 뭐 사회적으로 안정되어 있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그냥 똑같게 그렇게 바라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범죄 자체가 일어나면 안 돼. 그러니까 낮은 범죄율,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 가장 대표적으로 뭐 필리핀 같은 경우는 총기 소유를 할 수 있다 보니까 뭐 어떤 동네에서는 누가 이제 빡쳤어. 그러면 총 들고 나와가지고 두두두두두 막 이렇게 서든어택 하는 거야. 빡쳤다는 이유만으로 사람들한테 아, 나 화났어. 빵 이렇게 막 하는 거예요. 이런 범죄가 막 일어나. 그러면 살기 힘든 거지, 그치? 그래서 아주 낮은 범죄율일수록 굉장히 좋은 거고, 그 다음에 그 도시만 가지고 있는 그 고유의 어떤 뭐 매력적인 거라든가 그런 뭐 유산이라든가, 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laughs> 말인가 하면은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러니까 어떤 도시가 있는데 그 도시만의 그 고유적인 그런 걸 갖고 있다는 거야. 특히 이제 우리나라 도시보다는 이제 외국의 도시들이 그런 거를 좀 많이 가지고 있는 편이죠. 그쵸? 그래서 그 고유의 것을 보기 위해서 그곳으로 놀러 가는 거야. 뭐 대표적으로 얘기한다면 뭐 이탈리아에 있는 도시들 같은 경우에는 뭐 로마의 문화를 너무나 잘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구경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쪽으로 돈 내고 막 여행 가고 그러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런 그 고유의 어떤 매력이나 유산이나 이런 걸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근데 우리가 생각했을 때 아, 이 도시는 정말 훌륭 돋는구나 하는 도시들은요, 대부분 의료시설 굉장히 잘 돼 있어. 그 다음에 교육시설 굉장히 잘 돼 있어. 그 다음에 행정시설, 그렇지? 그러니까 각종 관공서 같은 거 이런 거 되게 잘 돼 있어. 그 다음에 복지시설 같은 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돼 있어. 이런 도시들은 다 뭐냐면 살기 좋은 도시다 이렇게 보면 돼. 알았어? 그래서 시험 문제 살기 좋은 도시의 그 조건에 뭐가 있겠는가 이런 것들을 서술해 보아라면 이런 것들을 서술해 보면 돼. 그리고 또는 이제 시험 문제 뭐를 물어볼 수 있냐면, 그러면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라고 한다면 각계각층의 사람들이 다 노력해야 돼요. 알았어요? 그러니까 아주 이거는 우스운 문제야. 아주 초딩 문제야. 뭐라고 나왔냐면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국가만 노력한다 이렇게 <laughs> 나와. 그치? 이거 완전 개초딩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 국가만 노력하면 안 돼. 개인도 노력해야 되겠고 기업도 노력해야 되고 다 노력해야 되는 거야. 알았어? 이런 거 아주 간단히 설명해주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것 중에 그러면 대표적으로 살기 좋은 도시가 누가 있는가? 시험 문제 잘 나오는 두 개의 도시를 알려줄 거고, 일단 얘네 둘은 시험 문제 공통적으로 어느 교과서나 다 잘 나와. 그러니까 내가 설명해 줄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 교과서를 봤을 때 그 교과서에서 따로 설명해주고 있는 도시가 만약에 있거든. 그거는 따로 좀 기억을 해주시면 돼. 알았어? 자, 일단 시험 문제 가장 잘 나오는 도시는 바로 누구냐면 빈이야. 빈. 알았지? 빈이야. 자, 그러면 여러분들 빈이라는 것은 바로 무엇일까요? 왜요, 피디님?
아니에요.
아, 뭐야. <laughs> 웃기고 있어. 아, 자꾸 막 끼어들라 그래요. 아, 미쳤어. 자, 그럼 여기 볼게요. 이 빈은 어디에 있는 도시냐면 오스트리아에 있어. 오스트리아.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제 중학교 1학년이다 보니까 선생님이 이제 걱정돼서 얘기하는데 오스트리아를 오스트랄리아하고 좀 헷갈리는 그런 이제 똘추 같은 애들이 있어요. 헷갈리지 마. 알았지? 오스트레일리아 아니야. 오스트리아야. 알았지? 자, 오스트리아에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빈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러면 이 빈은 어떤 곳이냐? 요 같은 경우에 2011년에 얘가 1위예요. 그러니까 가장 살기 좋은 도시다. 2011년에 1위로 뽑혔단 말이야. 그럼 빈이 왜 살기 좋은가? 일단 여기는요, 이거 꼭 기억하세요. 다른 도시하고 차이나는 가장 큰 특징이 이거야. 문화와 예술이 미친 듯이 발달했어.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뭐 피아노 전공을 한다든가 또는 뭔가 이제 예술적으로 잘 풀리고 싶은 사람들은 빈으로 유학을 되게 많이 가지, 그치?
자, 일단 이 빈이 가지고 있는 별명이 있어요. 이게 독특하단 말이야. 그것이 바로 뭐냐면 모자르트와 모자르트라고 발음하는 게 좋겠죠? 네, 모자르트 이러는 것 같아요. 좀 모젤라는 것처럼. 모자르트와 그 다음에 모자르트의 친구 있어요. 바로 뭐죠? 베토벤입니다. <laughs> 베토벤. 네, 미안해. 나도 모르게 배트맨이라고 쓸 뻔했어. 네, 베토벤입니다. 베토벤의 도시다라고 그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빈에서 모차르트하고 베토벤이 거기서 엄청난 연주를 했기 때문에 그 모차르트와 그 베토벤의 도시다라고 우리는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여기는 노인이라든가 또는 이런 의료 복지들이 굉장히 잘 돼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시험 문제 이거는 무조건 나오게 돼 있어요. 빈을 설명하려면 얘가 무조건 나와요. 모차르트와 베토벤의 도시다 이런 말이 나와. 어떤 책에서는 모자르트, 어떤 책에서는 모차르트, 다 똑같은 말이야. 알았어? 자, 이거의 도시다라고 얘기하면 아, 이거 빈이구나. 이거 딱 기억을 하고 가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시험에 잘 나오는 게 바로 뭐냐면 여러분들 브라질입니다. 지금 한참 월드컵을 하고 있는 곳이죠. 브라질. 아주 섹시한 나라인데요. 사실 브라질은 전반적으로 다 못 살아요. 그렇게 잘 사는 나라는 아니야. 그러나 이 브라질에서 엄청나게 뜨는 도시가 하나 있는데 걔가 바로 누구냐면 쿠리치바. 자, 굉장히 뜨거운 아이스크림 쿠리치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선생님이 쿠리치바 얘기해 주겠는데요. 선생님도 나중에 쿠리치바야, 쿠리치바. 나중에 선생님이 기회가 된다면 쿠리치바에서 살고 싶은데 아주 멋진 곳입니다. 이 쿠리치바면 여러분들 꼭 기억할 게 굴절버스가 있어요. 굴절버스. 그래서 굴절버스가 다녀. 그래서 굴절버스인데 이 버스가 우리는 보통 버스가 있잖아. 그럼 버스가 이렇게 가잖아. 그치? 근데 굴절버스는 이렇게 코너를 돌 때 얘가 이렇게 굴절돼요. 이렇게 휘어가지고 이렇게 돕니다. 이렇게 휘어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굴절버스. 왜 그러냐면 이게 이렇게 버스가 있잖아. 그러면 가운데 이렇게 뭔가 이렇게 그 빨대 보면은 그 빨대 이렇게 접을 수 있는 그런 데 있죠. 그죠? 그런 것처럼 이런 게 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버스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막 이렇게 꺾어지고 막 그런단 말이야. 자, 그래서 이런 굴절 버스 같은 거 쿠리치바 굉장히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시험에 잘 나오는 게 뭐냐면 폐자원을 이용해. 폐자원을 이용했다. 또는 뭐 폐자재를 이용했다라고 얘기하지. 그래서 이걸로 뭐를 지었냐면 오페라 하우스를 지었어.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 굉장히 대단한 거야. 야, 폐자원, 폐자재라고 얘기하냐면은 정확히 얘기해서 이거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쓰레기야. 그런데 쓰레기로 오페라 하우스를 지었다고 생각해봐. 대단하지, 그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했다. 그래서 굴절버스, 폐자원으로 오페라 하우스 만들었다. 그러면 아, 이거 쿠리치바구나. 요 정도 딱 기억을 하고 지나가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런 도시들이 굉장히 살기 좋구나. 네, 요거까지 우리 친구들이 네, 기억을 하고 지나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선생님과 함께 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갈 거냐면 사실 도시에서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게 되어 있단 말이야. 그러면 시험 문제, 도대체 왜 도시들에서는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는가, 그 원인을 서술해 보아라 라고 얘기한다면 이거는 무조건 인구 때문에 그래. 그래서 인구가 밀집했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적으면 되는 거야. 알았어? 그러니까 도시에서 발생하는 문제라고 한다면 가장 대표적으로 뭐가 있습니까? 뭐 선생님 쓴다면 뭐 교통이 혼잡한다든가, 선생님 한번 써볼게요. 그 다음에 뭐 아주 위생이 열악하죠. 아주 더러워요. 도시가. 위생이 뭐 열악하다든가. 그 다음에 그 외에도 또 뭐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뭐 주택이 부족하다든가, 또는 뭐 환경이 엄청나게 오염되어 있다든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어. 그러면 이런 것들로 봤을 때 도시 문제가 발생했단 말이야. 그런데 이러한 도시 문제가 발생하는 이 유형들을 갖다 보니까 다 뭐냐면 인간이 너무 많아서 생기는 문제야. 그러니까 도시 문제가 발생하는 원인은 다 뭐냐면 인구가 밀집했기 때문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가장 대표적인 도시 문제 지금부터 이제 볼 건데, 일단은 뭐가 있냐면 교통이 굉장히 교통 문제가 있어요. 교통 문제. 그러면 이 교통 문제는 왜 생기게 된 거냐면 자동차가 너무 늘어나서 교통 문제가 생기는 거야. 그지? 그러면 이 교통 문제가 발생하는 원인이 있을 거야. 자동차가 늘어났다. 방금 설명했지. 그러면 교통 문제 대표적인 것들이 있을 거야. 예를 들면 뭐냐, 교통이 혼잡해. 그렇지? 너희들이 이제 서울만 가도 사실 서울 외에 나머지 도시는 그렇게 교통 혼잡하다고 선생님 못 볼 것 같아. 근데 내가 볼 때는. 왜냐, 서울이 너무 심해요. 서울이 너무 심하고 선생님은 서울에서 이런 생각합니다. 정말 그 진짜 가장 대표적인 건데 강남역하고 역삼역은 지하철역으로 한 정거장밖에 안 돼요. 근데 선생님 그 한 정거장밖에 안 되는 곳을 택시를 탔어. 네, 된장녀야. 택시를 탔어. 그래가지고 내가 강남역에서 탔는데 역삼역까지 이렇게 가는데 차가 너무 막히는 거예요. 교통이 혼잡한 거죠. 차가 너무 막혀. 그래서 얼마가 나왔냐면 12,000원이 나왔어요. 진짜 12,000원 나왔어요. 앞에 있는 피디님이 절레절레 이렇게 하는데 진짜 12,000원 나왔습니다. 나 이런 거 가지고 뻥 안 치거든. 나 구라대망 아니거든. 뻥 안 쳤다. 야, 어쨌든 이건 뭐냐면 교통이 너무 혼잡하단 말이야. 교통이 혼잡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되냐면 주차시설 같은 거 있잖아. 이런 것들이 정말 너무 부족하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경우들이 있을 수 있냐면 대중교통 같은 거 있잖아. 이 대중교통도 조금 부족한 그런 성향을 조금 가지고 있어. 그치? 그러니까 버스나 이런 지하철이 생각보다 조금 부족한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대책을 세워야 돼. 이 대책들이 시험에 잘 나오니까 반드시 기억해야 돼. 그러면 교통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 일단은 녹색교통을 이용해야 돼. 그게 바로 뭐야? 자전거라든가 또는 대중교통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갖다가 많이 이용하면은 굉장히 좋은 거야. 그치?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대중교통 시설을 확충해야 돼. 이 대중교통 시설을 갖다가 확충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바로 뭐냐면 주차시설을 또 확충해야 돼. 주차시설. 그러니까 주차시설을 갖다가 주차지를 많이 만들어야 된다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선생님네 집 같은 경우에도 선생님이 이제 성남에도 집이 있는데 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우리 친구들이 생각할 때 아, 선생님은 안양에도 집이 있고 성남에도 집이 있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맞아요. 그런데 <laughs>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성남의 집은 내 집이라고 얘기할 수 없고 선생님네 엄마가 사는 집인데 나도 사니까 내 집이야. 자, 그런데 어쨌든 간에 선생님네 엄마네 집이 성남에 있어요. 그런데 그 집에 내 집이기도 한 집인데 근데 그 집이 주변이 다 밀렸어. 우리 집만 냅두고. 그래서 우리 집이 약간 섬처럼 그렇게 <laughs> 변했는데, 그러면 주변부를 왜 없애느냐? 주변에 있는 집들을 왜 없애느냐? 왜 없애냐면 그거를 주차장을 만든다는 거야. 주차장을. 그래서 사실 좀 우울해요. 황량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고 그냥 선생님네 엄마네 집만 딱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선생님네 엄마네 집에 와서 수박도 쪼개 먹고 해요. 알았지? 너무 황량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주차시설 이런 것들을 확충하면 정말 정말 좋다는 거야. 그치? 그리고 또 자전거를 많이 타려면 그만큼 이제 자전거 도로 이런 것들도 뭐 해야 된다? 확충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나타날 수 있는 문제는 교통 문제 말고 그 다음에 이제 나타날 수 있는 문제는 또 뭐가 있을 수 있냐면 주택 문제가 있어. 그러면 주택 문제를 갖다가 가만히 보니까 왜 주택 문제가 발생하게 되지? 그거는 너무 이곳에 뭐가 밀집했기 때문에 그래. 당연한 거지만 인구가 밀집했기 때문에 주택 문제가 발생한 거야. 그러면 주택 문제의 가장 대표적인 건 뭘까? 일단 주택이 부족해. 그지? 가장 대표적인 건 주택이 부족하고, 그 다음에 도시의 그 위생시설 있잖아. 이게 진짜로 너무너무 안 좋아요. 그죠? 그리고 위생시설도 안 좋은 데다가 또 열악한, 굉장히 열악한 그런 주거 환경들이 있어. 이런 것들이 나타난다는 거야. 그래서 이 열악한 주거 환경은 실제 여러분들 잠실은 굉장히 여러분들 부촌이에요. 그러니까 부자들이 많이 사는 그런 곳이라는 거지. 롯데월드 있는 데가 잠실이야. 그런데 그 잠실에 모 아파트가 있습니다. 장미 아파트라고 얘기할까요? 네, 장미 아파트에 사는 친구들 여기 있을지도 모르는데 그 아파트는 어떠냐면 굉장히 열악해. 이렇게 겉에서 볼 때도 약간 폐가 느낌이 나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떠냐면 아파트인데 되게 이름은 장미인데 장미 같지 않아. 그러니까 뭐냐면 되게 굉장히 어떠냐면 오래된 느낌이야. 그치? 그렇지만 그 장미 아파트를 무시할 수가 없어. 왜냐면 시가가 10억이 넘어가는 아파트야. 자, 어쨌든 간에 이런 열악한 주거 환경들이 도시에서 나타나고 있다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요거에 따른 대책을 한번 세워보도록 합시다. 자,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무엇이냐면 도시를 재개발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재개발. 그러니까 다시 재개발한다는 것은 장미 아파트 같은 아파트 다 헐어버리고 그 다음에 새로 장미 아파트 같은 아파트, 새로운 아파트를 딱 지어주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도시를 재개발했을 때 가장 좋구나. 이런 것들 좋고, 그 다음에 뭐냐면 인구를 외곽 지역으로 분산할 수 있으면 좋아. 그래서 여러분들 서울 주변에 세워진 도시들이 뭐니? 가장 대표적으로 뭐 고양이나 성남 그런 곳에 가면은 막 엄청난 아파트 단지들이 있잖아. 그것들이 왜 만들어지게 된 거냐면 너무 서울에 인구가 집중하니까 그래서 만들어지게 된 거야. 자, 그 다음에 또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환경이 오염되죠. 자, 일단 여러분들 공기가 오염돼요. 대기 오염. 그치? 내 공기가 <laughs> 오염되고 있어. 버려야 되겠다. 네, 이거는 선생님 떨어뜨렸으니까 버릴게요. 자, 대기 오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대기 오염. 공기가 굉장히 더러워지고 있는 거야. 그러면 이거에 따른 너희들 대책 세워봐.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뭐냐면 공기 정화시설. 공기 정화시설을 공장은 다 달아야 돼. 공기 정화시설. 그치?
그리고 또 어떻게 되냐면 자전거를 이용해야 돼. 그러면 자전거를 이용한다는 것은 결국 뭐냐면 청정 연료를 사용하겠다는 것과 같은 거야. 자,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대기 오염이 일어나고 있는 가장 큰 원인은 자동차의 뭐냐면 배기가스야. 자동차의 배기가스가 엄청나게 더러운 대기오염 물질들을 막 내보내. 그 대기오염 물질이 바로 뭐냐면 여러분들 CO2, 이산화탄소예요. 이 이산화탄소 자체가 굉장히 대기오염 물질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이산화탄소를 걸러줄 수 있는 공기 정화 시설과 그다음에 자전거를 이용하고 그다음에 자동차들이 청정 연료를 사용하게 되면 대기 오염이 거의 안 되겠지. 자, 그다음에 여러분들 쓰레기 오염이야. 쓰레기 오염을 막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뭘까? 일단 쓰레기 배출량, 쓰레기의 양을 줄여야 돼. 그지? 그 다음에 이 쓰레기를 뭐 해야 돼? 분리수거해야 돼. 분리수거. 그 다음에 쓰레기를 어떻게 해야 돼? 재활용. 그래서 선생님네 사무실에서는 이쑤시개를 재활용해요. 선생님이 한번 쓰고, 누리 오빠가 쓰고, 춤추는 뚜비 언니가 쓰고, 산적쌤이 쓰고, 그 다음에 이거를 내 앞에 있는 도라에몽 PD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게 뭐냐? 재활용해야 된다는 거. 계속해서 쓰는 거예요. 계속해서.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뭐를 할 수 있느냐? 자, 수질 오염이 있습니다. 수질 오염. 물이 엄청나게 오염돼요. 그러면 수질 오염이 되면 뭘 해야 되냐면 폐수, 더러운 물이죠. 폐수 정화시설이 필요해. 그리고 오염시키는 오염물질을 무조건 최소화해야 돼. 이런 특징이 있다는 거 기억하고 갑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이제 선생님하고 이제 7단원까지 정리했습니다. 자, 우리가 다음 2학기가 되면 8단원을 공부하게 될 거야. 그리고 선생님이 올해에는 이렇게 찍어준 4시간의 기적을 찍어주지만 사실 여러분들 4시간의 기적만으로는 되지 않고 여러분들의 어떤 기본적인 상식과 여러분들의 지식을 쌓기 위해서는 내신 강좌가 필요해요. 근데 선생님이 내신 강좌를 찍고 싶어요. 정말 아주 내신 강좌를 찍고 싶지만 지금은 조금 여유가 안 될 것 같고 한 내년 한 중간쯤에 <laughs> 선생님이 내신 강좌를 꼭 찍어서 우리 친구들에게 정말 참다운 지식을 줄 수 있도록 선생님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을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친구들 파이팅 하겠습니다. 안녕!